안녕하세요, 천프로입니다. 오늘 이번 영상은 지금 2022년 12월 13일이고 현재 시간 이제 2시 35분을 좀 지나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이제 지루한 장의 연속이었죠. 그래서 오늘 주식이 가는 것만 가고 딴 거는 그냥 그대로 진짜 정말 지루한 장이 하나였는데, 저 수익을 좀 이제 바이오 잡으셨으면은 좀 수익을 보셨을 거고, 아니면은 그냥 그대로였을 것 같아요. 오늘 장이 열리는지 아닌지 이렇게 판단이 안 될 정도로 그냥 그대로였다 라고 좀 보시면 되시고, 오늘 이제 미국 PPI 지표가 이제 호조세가 이제 증시를 하락을 이끈 다음에 나스닥이 이제 상승 마감을 했었죠. 우리 증시도 미 증시 하락에 좀 동조화되고, 지금 이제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올라가지도 빠지지 않는 그냥 비슷한 보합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이 이제 CPI 지수 저녁에 10시 반이죠. 발표가 있고, 내일 이제 FOMC 회의가 이제 새벽에 잡혀 있죠. 이게 나오기 전까지는 관망 장세를 좀 조언을 드렸었는데, 이제 오늘 저녁이랑 이제 내일 화요일, 이제 수요일 해가지고 목요일까지 봤을 때 이제 CPI 지표라든지 연준 금리 인상 이런 뉴스가 나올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 CPI 예상치가 의외로 좀 낮긴 해요. 이제 불안감이 있다는 것을 좀 기억을 해 두셔야 되시고, 예상치가 낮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요, 자칫 잘못하면은 의외로 CPI 강세가 나와서 이제 괴리도가 커질 수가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연준이 이제 자이언트 스텝을 멈출 이유가 자체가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번에도 금리 인상을 또 자이언트 스텝 한 번 더 할 수 있는 이런 가능성이 좀 남아 있는 거고, 근데 이제 투자자 입장에서는 저 같은 이제 개미 투자자 같은 경우에도 이번 CPI가 낮게 나온 다음에 예상치에 이제 부합하게 돼서 연준이 금리 인상이 속도 조절이라든지 향후 금리 인하 발판을 만드는 걸 좀 원하겠죠, 당연히. 근데 연준이 생각하고 있는 경기 침체 가능성이 나오진 않고 있어요. 금리를 올렸을 때 고용지표가 확 떨어진다든지 이제 서민들이 좀 살기 힘들어진다는 이런 뉴스가 떠야 되는데 금리 인상해도 전혀 문제가 없는 상황이 이제 반복이 되는 거죠. 근데 물가는 잡아야 된다. 물가는 잡아야 되는데 금리를 올렸을 때 그 결과가 악조건이 하나도 없다. 그러면은 미국 입장에서 금리를 인상을 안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상황이라 보시면 되시고, 이런 이제 견조한 고용 지표가 같이 꺾여야 됩니다. 금리 인상을 한 다음에. 그래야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이런 게 조금 이제 완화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금리를 올렸다, 그거가 끝나는 게 아니고 고용 지표도 같이 꺾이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같은 경우에는 고용 지표가 올라가면은 이제 시장이 호재인데, 이제 이번에 좀 특별한 경우죠. 금리 인상을 했는데도 고용 지표 같이 올라가니까 금리 인상을 해도 경제가 괜찮네, 서민들이 잘 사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면은 금리를 인상을 안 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이게 좀 중요한 거고, 만약에 시장이 원하는 것 대신에 자이언트 스텝을 추가하게 될 여건이 만약에 나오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그 국면이 저점 매수의 최적의 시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제 시장이 하락세가 단기적으로 갔다 올라오는 국면이 연출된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시나리오가 제일 현 상황에서는 이제 맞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하방 압력에 처하게 될지라도 이제 뭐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아직 두려워할 자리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건 좀 기억을 해두시고, 제가 좀 안 좋은 얘기 말씀드렸지만은 그래도 같이 꺾였을 때는 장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오늘 같은 경우에 특히 또 뭐 중국 위드 코로나 관련 중에서도 이제 바이오 테마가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그래서 이제 좀 보시면은 이제 감기약 이런 관련돼서 많이 갔는데, 이제 중국이 이제 봉쇄를 풀면서 같이 확진자 수가 폭증을 했어요. 그래서 여행주라든지 화장품주가 같이 주식이 올랐었는데, 원래는 약품주가 같이 오르진 않거든요. 근데 반대로 같이 약품주까지 오르는 좀 기이한 상황이 발생을 했죠. 그래서 중국인 인구가 하도 많다 보니까 이제 한국 감기약까지 싹쓸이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기대감으로 오른 거죠. 사실은 뭐 이게 맞진 않습니다. 중국도 이제 감기약이 많기 때문에 그러진 않는데 그런 기대감으로 좀 올라갔고요. 이제 대부분의 약품주가 오늘 이제 큰 강세를 보여주었고, 이제 상한가를 오늘 두 종목 보여줬죠. 경보제약이랑 이제 제가 제약 하나 기억 안 나는데 상한가 또 갔어요. 두 종목이 가면서 이제 마무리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아마 이제 이 기세면은 내일까지는 좀 괜찮을 것 같다, 이렇게 좀 판단하시면 되시고, 그래서 이제 간단하게 또 이제 오늘 중요한 일이 있죠. 다시 말씀드리면은 12월 오늘 CPI 발표가 있고, 트위치가 이제 VOD 일부인 서비스를 오늘 종료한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아까 기사 보니까 트위치가 망사용료 때문에 한국 시장 포기할까? 네. 그러니까 내용이 잘 모르신 분도 있으신데, 원래 1080까지 화질을 개선했었는데 한국만 그냥 이 화질 720으로 제한을 했어요. 이유는 뭐냐면 이제 망사용료. 그래서 이것 때문에 이제 트위치가 했는데, 그래서 뭐 유튜브로 간다, 아프리카로 간다 해갖고 최근에 아프리카 주식도 많이 올랐었죠. 그래서 이 뉴스로 갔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마무리가 되는 거죠. 마무리가 되었고, 그리고 이제 14일 날 FOMC 회의가 또 있습니다. 바로. 그래서 한국 15일이죠. 15일 날 새벽이고, 이제 아바타 개봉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당장 내일부터 해서 나오는데, 내일 조조 보시는 분들이 이제 3시간이라고 하는데, 보면 이제 결과가 나오겠죠. 재미있는 재미없는지 좀 보시면 되실 것 같고, 증권사들이 이제 금투세 도입 유예에 대해서 이제 공동성명 발표했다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이틀 남았습니다. 예산안 처리가. 종부세까지는 어떻게 합의가 됐는데, 좀 세법, 이 금투세는 아직 미정입니다. 그래서 좀 어떻게 될지 좀 보셔야 되실 것 같고, 예, 그리고 이제 중국 코로나 확진자 폭증했다 말씀드렸죠. 그래서 의료 대란 예고되고 이제 진단키트나 이런 종목도 이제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이제 28일 날 신년 특별 사면이 있죠. 그래서 이명박 전 대통령이나 김경수 씨가 이제 특별 사면 될 확률이 높죠. 근데 이제 오늘 김경수 씨가 나오면서 엠비 사면 들러리 되지 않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어떻게 될지는 이제 끝까지 보셔야 되실 것 같고, 이제 단발성입니다. 이건 단발성이고, 이게 이제 보시는 분들 이화공연을 보시는데, 이 사면 얘기가 나오면 이게 한번 쏠 겁니다. 쏘고 나서 바로 빠질 거라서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대장동 수사도 이제 본격 수사 들어갔는데, 이제 이거 어떻게 소환, 구속 이런 뉴스가 붙어줘야 됩니다. 무조건 붙어줘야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애플페이도 어제 이제 마지막 불꽃 남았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번 달 다음 달 기대가 되는데, 뉴스는 오늘도 붙었어요. 그래서 브이알 기기 내년 초 출시 예상, 내년 말이라는 데도 있고, 이건 초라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가지도 붙고 내일 아바타 개봉을 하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 다 봤을 때 뉴스가 남아있다, 이 보시면 되시고, 그리고 이제 대기업 제가 중고차 시장 도입했다 말씀드렸는데, 요새 중고차 업계가 좋지가 않습니다. 고금리도 있고 가격 하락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안 좋아요. 최근에 여기가 이제 서울 장안평 중고차 매매장인데 차는 되게 많은데 안 팔린다 그래요. 금리도 올라가서 이제 차 대출 받아서 사시는 분도 있는데 이것도 안 좋고 경제가 안 좋다 보니까 굳이 차를 안 바꾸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것도 장이 안 좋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이 많이 망하고 있다. 근데 이제 바로 붙는 게 대기업들, 현대차, 기아차가 이제 중고차 사업을 이제 발진을 한다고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원래는 이번 연도 초부터 한다 그랬는데 유예가 됐어요. 그래서 내년 초 이제 2024년 설 이후 이제 1월 중순이죠. 그래서 이제 아마 제 생각에는 이제 1월달, 내년 1월달에 이제 이끌어갈 이제 주식이 아닌가 보시면 되시고, 이거 관련주는 딱 하나입니다. 오토앤. 오토앤 계속 말씀드리죠. 이제 좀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좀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오토앤 하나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메타버스도 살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보시면 되시고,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종목에 대해서 이렇게 딱히 이렇게 말씀드릴 거 사실 없어요. 진짜 지루한 장이었고, 오늘 이제 원전주가 좀 많이 올라섰죠. 원전주가 오늘 많이 좀 올라갔었는데, 이게 이제 바이오주 중국 그런 것 때문에 약품 때문에 처음에 물량이 많이 나왔다가 다 약품으로 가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거래량은 좀 많이 나와졌는데, 그냥 이제 좀 주도 테마를 뺏겼다. 아마 내일도 주도 테마가 이제 이런 바이오주 이제 감기약 이런 테마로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원전 이제 지투파가 좀 안 갔는데, 제가 좋게 보는 거는 이제 물량이 많이 돌아가는 구간이 있는데 매도를 잘 아직 세력이 안 했어요.
이런 종목이 되게 좋은 주식이거든요. 유통비율 뭐 보시면 18,000밖에 안 되는데 이게 들어올 때 이제 두 바퀴 돌리는 이제 물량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런 것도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뭐 엔피 이제 뭐 이런 것도 뭐 많이 계속 빠졌죠. 빠졌는데 저점 잡아가는 모습이고, 이제 뭐 이제 FOMC 끝나고 이제 상승 좀 기대를 해보고, 이제 선익 뭐 부국철강 다 똑같습니다. 오늘 뭐 다 장이 안 좋았기 때문에 가는 것만 가고 뭐 약품주 말고는 다 비슷했어요. 예, 많이 빠졌죠. 종목들 보면은. 근데 이거 뭐 너무 단발성이고 오늘만 이제 좀 그런 거니까 이제 FOMC라는 금리 인상 이슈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다 끝나면은 다 상승 나오고 조정 이제 끝날 겁니다. 그래서 다 오늘 저녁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 10시 반도 저랑 이제 제가 기사 남겨드릴 거예요. 제가 보다가. 그래서 이제 오늘 뉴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좀 웃으면서 <laughs> 카톡방에서 안내드릴 수 있는 장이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유튜브 하단에 이제 입장 코드라든지 카톡방 이제 저희가 입장을 좀 무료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한 200명 분이 계시는데 같이 뭐 오늘 수익 나셨다고 하시고 뭐 선익시스템 데모 이런 거 수익 나셨죠. 이렇게 이제 무료로 제 카톡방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입장 안 해주셨으면은 들어오셔가지고 뭐 선진 같은 것도 많이 났었죠. 그래서 제가 드리고 있으니까 한번 입장하셔가지고 저랑 이제 소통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가입하고 이런 게 아니니까, 대신에 가입하고 그런 건 아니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 대신에 이제 뭐 구독, 좋아요 이런 것만 눌러주시고 한 번씩 이제 봐주시면 됩니다. 네. 오늘 좀 지루한 장이었는데 오늘도 이렇게 마감 인사를 드리고, 내일 이제 유튜브 올릴 때는 좀 웃으면서 좀 수익 많이 나가지고 하는 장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도 이제 고생 많으셨고 이제 내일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